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찬늘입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. 그리고 구독자 400명 감사합니다. 시작할게요. 마로님 안녕하세요. 네? 찬늘 괜찮지 않나요? 딱 생각났을 때 예뻐서 한 건데 별론가요? 제가 이름을 바꿀 생각 없어서요. 죄송합니다. 추천해주신 이름 예쁘네요. 이게 시간을 딱 맞추려면 어쩔 수 없어서요. 컷 편집 하다 보니까 그렇네요. 말투 뭐지? 화나신 건가? 이게 시간 맞추려면 어쩔 수 없다니까요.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말투 띠껍게 하셔서 좀 훈수 두는 것 같아 보이네요. 그럼 마로님이 말투를 좀 부드럽게 해주세요. 저도 기분이 좋진 않네요. 시비 거는 걸로밖에 안 들어서요. 훈수 둔 게 아니고 부탁한 건데요. 이게 어딜 봐서 훈수인지 모르겠네요. 훈수는 마로님이 더 하시는 것 같은데요. 저희 그만 싸우고 이제 넘어가요. 서로 기분만 상하는데 지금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네, 나가세요. 저야말로 감사하네요. 부기님 안녕하세요. 말투가 왜 저러시지? 기분 탓인가? 틀린 거요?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? 전 영상에 오타가 있긴 했었는데 그거 말하시는 건가? 아, 그거 오타예요. 제대로 확인 안 하고 영상 올려가지고 죄송해요. 앞으로 확인 잘하고 올릴게요. 예? 아니, 오타 맞아요. 제가 제 이름을 왜 굳이 틀리게 적겠어요. 아니, 갑자기 뭔 소리세요? 바보라뇨. 오타난 거 가지고 일부러 틀린 거라고 자꾸 하시고, 제 바보라서 그런 거라 하시고, 제 입장에서 좀 당황스럽네요. 아니, 오타라고요. 진짜 제가 일부러 틀린 게 아니고 실수로 틀린 거라고요. 아니, 대체 누가 자기 영상에서 일부러 틀리게 쓰고 자기 이름 틀리게 쓰고 하고 그러겠나요? 아, 바보는 제가 아니고 부기님인 것 같은데요.
아니, 제 말 좀 제대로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? 아, 이해를 못 하시는 건가요? 왜 그러세요? 시비 거셔놓고 자꾸. 어. <clears throat> 뭘 또 긁혀요. 답답하게 하시네. 차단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다시 한번 말하는데 오타 맞다고요. 아, 진짜 힘들다. 경아 hi. 나 아까 소통 중이었는데? 근데 나 홍보 좀 해주라. 아, 홍보해달라고. 빨리 홍보 안 하면 신고할게. 해피님 안녕하세요. 제 실시간 들어오셨으니까 저 홍보해주세요. 저 홍보해달라고요. 빨리요. 님도 제 홍보 지금 안 하시면 신고하고 차단합니다. 네? 잠시만요. 아니, 저기요. 아, 여러분 실시간 끌게요. 부계를 실시간 켜야 하나? 부계는 구독자가 적으니까 나를 켜도 상관없겠지? 보온차별해야지. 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구독자 700명? 에다가 닉은 좀 괜찮고 말투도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나이가 아, 네, 안녕하세요. 몇 살이세요? 제발 나이까지 높으면 완벽한데. 네? 아니, 무슨 9살이 나보다 맞춤법을 더 잘 지키는 것 같지? 아, 아무튼 반말 안 받아야지. 죄송합니다. 반말 안 받아요. 네네. 닉은 내면인데 귀엽네. 구독자 10명? 말투도 물음표 살인마야 뭐야. 아, 네. 아, 네. 근데 님이 알바 아니잖아요. 물음표 좀 적당히 붙이세요. 말투 진짜 별로시다. 차단할게요. 아, 여기 사람 너무 안 들어와 재미없는데. 그냥 끄고 본계로 다시 실시간 켜야겠다. 여러분들 실시간 끕니다. 빠빠. 안녕하세요. 다시 실시간 킨 찬늘입니다. 여러분들 저 홍보 중인 거 오해고요. 제가 아까 피곤해서 정신이 나갔었나봐요. 죄송합니다. 이 정도면 저희 안 먹겠지? 아, 힘들어. 아, 쏘리 껴마. 프사요? 왜요? 제가 그린 건데.
아니, 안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제 프사 제가 그린 거 맞는데요? 아니, 제가 그린 건데 어떻게 알려줘요? 아, 왜 이렇게 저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? 아, 나 알아서 해보세요. 아, 뭐야. 진짜 어이없네. 내 말은 들은 채도 안 하고 완전 자기 맘대로야. 난 모르지. 궁금하지도 않아. 짜증나. 알아서 잘 바꾸라고 해. 프사? 나 아직 프사 바꿀 생각 없는데. 엥? 뭔 소리야? 규빈님이랑 내가 프사를 맞췄다니. 규빈님? 아까 그 프사 어디서 퍼왔는지 알려달라 그러고 나 안 믿고 나간 그 사람 아닌가? 근데 그 사람은 프사를 왜 맞추지? 그 사람 아까 내 실시간 들어와서 프사 어디서 퍼왔냐 물어보길래 내가 그린 거를 하니까 계속 아니라고 나 안 믿다가 자기가 알아서 바꾼다고 나갔는데? 심지어 오늘 그 사람 오늘 처음 본 건데? 아니, 내 프사를 어떻게 맞춰? 아니, 그 사람 뭐야? 어이없어. 도용했나? 아, 진짜 왜 그러시는 거야? 내가 그린 거를 몇 번을 말했는데. 아, 일단 규빈님 불러야겠다. 진짜 황당하네. 저한테 할 말 없으세요? 엄청 당당하시네요. 도용하셔놓고. 제가 그린 거 맞다니까요. 프사 당장 내리세요. 아, 저 애초에 제 프사는 오른쪽 아래에 찬늘이라 적혀 있잖아요. 제대로 확인도 안 하시고 색 바꾸면 들킬 줄 아셨나요? 내리시라고요. 안 내리시면 저격하겠습니다. 증거 증거 거리지 마시고요. 뭔 소리세요? 그럼 저도 이상한 사람 되는 건데 굳이 그런 짓을 왜 하겠나요? 그냥 사과하고 끝내세요. 진짜 저격합니다. 네, 프사 내리세요. 여러분들 이제 실시간 꺼볼게요. 천바.